오늘은 빼빼로데이 기념으로 남자친구 선물을 준비하려고 해요. 빼빼로보다 몸값 비싼 삼화블랙 셔틀콕 준비했어요. 다양한 색상의 펠트지와 와펜을 나만의 백화점 다이소에서 사왔어요. 다이소 정말 좋아요. 다이소 없었으면 이런 거 생각도 못했을 듯. 펠트지는 다행히 알파 문구에 팔아서 사왔어요. 빼빼로 색이 있어서 팬티 벗고 소리 지르며 결제했답니다. 헤헤. 남자친구는 과자를 안 좋아해서 빼빼로 대신 뭘 선물할지 고민이 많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정성 있는 선물을 해보고 싶어서 이벤트 선물을 하려고요. 어머, 벌써 빼빼로 같네. 아싸! 빼빼로 비율대로 펠트지를 맞춰 잘라줘요. 제 동생이 질투 나는지 자꾸 까부네요. 이럴 때는 눈을 한번 찢어서 쳐다봐주면 멈춰요. 과자 부분도 바삭바삭하게 잘라줍니다. 사이즈 보려고 한번 감아줘 보는데 이게 웬걸? 이 상태로 줘도 되겠어요. 섬유 접착제는 바느질 안 하려고 꽤 쓰다가 알아낸 거예요. 할렐루야! 펠트지에 본드를 붙이면 천이 녹아서 섬유 전용 접착제를 써야 한대요. 여하튼 섬유 접착제는 바르고 5분 후에 붙여줘야 해서 이렇게 바르고 5분 기다려줍니다.
2편에서 계속.